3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가 14고요. 세로가 8이 직사각형 모양의 밭에 폭이 2m로 일정한 2m로 일정한 폭과 폭이 x인 일정한 길을 내었더니 길을 제외한 밭의 넓이가 처음 밭 넓이의 4분의 3이 되었다. X를 구하라. 일단 처음 넓이는요. 처음 넓이는 14 곱하기 14 곱하기 8이 처음 넓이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길을 제외하면은 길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길을요, 이 길을요 이렇게 됐다고 해보세요. 길을 이렇게, 길을 이쪽에다가 놓고 이쪽에다가 놔봅시다. 이렇게 이렇게. 똑같죠. 어쨌거나 얘를 이 왼쪽으로 붙이고 얘를 위로 붙인다는 거예요. 여기는 2가 되고, 여기는 2가 되고, 여기는 x가 되죠. 그럼 요거 길을 제외한 건 이만큼이 되죠. 넓이는 똑같을 거예요. 얘를 왼쪽으로 붙이고 얘를 위로 붙이면. 그래서 요 길이는 14에다가 2를 빼주니까 12가 나오고, 여기는 8에다가 x를 빼야 되죠. 그러니까 8 빼기 x가 됩니다. 얘는 14에다가 2를 뺀 거고요. 여기는 8에다가 x를 뺀 겁니다. 자, 그랬더니 자, 이제 봅시다. 길을 제외한 밭의 넓이, 길을 제외한 밭의 넓이가 12 가로치고 8 빼기 x죠. 길을 제외한 밭의 넓이가 얘가 되고, 처음 밭의 넓이, 처음 밭의 넓이, 처음 밭의 넓이, 처음 밭의 넓이는 14 곱하기 8이죠. 이거의 4분의 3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건 길을 제외한 밭의 넓이, 얘는 처음 밭의 넓이의 4분의 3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약분을 해볼게요. 요거 요거 해주면 2가 되고요. 일단 약분 해보겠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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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했고요. 요거하고 3 똑같이 나눌게요. 예, 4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또 약분할게요. 요거 약분한 다음에 여기는 2 요까지 됐습니다. 요거 해주면 8, 2, 16 마이너스 2x는 14밖에 안 남죠. 다 1이죠. 14가 되겠다. 마이너스 2x는 14 빼기 16 마이너스 2x는 마이너스 2. 그래서 x는 1이었겠다라는 거네요. 다 약분해주면 쉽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